너의 그냥이랑 나의 그냥이 다른 거 아닐까? 어? 그냥 그냥 레인저 하는데 적당히 크립 오로 끌면 상대가 견제도 하면서 스킬 적당히 타임 보면서 서포셔랑 같이 풀링 타임에 빠지고 서포시 들어올 때 스킬 써줘 가지고 갱킹 호응한 다음에 적을 죽이면 그게 그냥 아닐까? 그래서 왜 사람들이 도탈 안 하는지 이해가 갔다. <laughs> 도탈은 레인저 1분 안에 해야 되는 행동이 60개가 넘어가는 게임이야. 진짜로. 도탈이 그 사실은 먼저 알아? 그런개 같은 게임을 여기 있는 미친 사람들이 다 하고 있다는 게더 어, 그건 그래. <laughs> 왜 하고 있지? <laughs> 혼돈의 망치 가자. 혼돈의 아, 망치. 혼돈의 망치는 미스릴 망치와 투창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온건. 아니, 씨발 왜한걸안 되냐고. 영어 이름 알려 줘. 마에를 치세요. MA2에를 -E 치세요. MA2.. 오오! -E 골드가 부족하다는데요? 아이 개같은 년들아! 크립들아 치지마! 씨발 내 건데 왜아 그러니까 아군 시발이 크립도 죽이시라고요! 이거 이거 바, 이거 바, 체력, 아, 반피, 하면 야, 하면 체력 반피 하면 죽여! 야 체력 반피 하면 죽여! 체력 반피 하면 죽여! 죽여 죽여 죽여! 야 비켜놔! 죽여! 이거 죽여! 죽여 이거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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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체력 낮은 아군 죽여! 아! 옆에 있는 거였어! 아! 한 대만 칩시다 한대어 뭐야 이 새끼 왜 여기서 나와 아 선생님? 아 순간 약간 나쁜 생각 들어가지고 막타 칠뻔했어 여기서 막타 아좀 너무 일렀죠? 여기서 막타 자, 미슬망치 받았으니까 이제 좀더 막타를 쉽게칠수있을 거예요 <laughs> 핑한300 되시나봐요 에디 <laughs> 있는 <다 웃음> 게아니게있어요자 로열 젤리를 드셨어요 어, 어 저거 개처럼 지는게아니게 <laughs> <다리에. 웃음> <어떡해. 웃음> 오오오 W 잘 썼는데 방금 에디치는 <목소리> <목소리> 기쁘다 <목소리> <목소리> 는인인가봐 <목소리> <한국이니까> 왜? <목소리> 각이 너무 좋아 <목소리> <목소리> 위로 위상 변화장 쓰고 자꾸 마크하고 있는 걸 존나 신기했어요자 <laughs> <laughs> 일로. 아, 빨리 안 먹으면 존 혼날 것 같아. 어. 그냥. 아 맞아. 그 빨리빨리 좀먹으라죠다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갈게. <웃음> 여기까지. <웃음> 어? 칙칙까지 <지금까지> 한다 이제. <laughs> 빨리! 빨리 해줘 빨리 해줘! 요자 <laughs> <laughs> 일로. 역사적으로. 너 방금 이동수 최대까지 올라갔어. 자, 그래, 이렇게. 벌목토끼도 계속 쓰고 <laughs> 자, 아래로. 빨리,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이거 작업부터, 작업부터, 작업부터. 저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쳐. 쳐, 그냥 쳐. 어택당, 어택당. 힘을 믿어. 아, <laughs> 채찍질 나오는 거 봐. <laughs> 일단 네가 말한 GPM도 GPM이지만 하... 이렇게 템을 가서 임팩트가 없는 거는 솔직히 아이템의 문제도 아니고 영웅의 문제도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유저의 문제라고 할 수밖에 없지. 그래서 그래, 여기서 더, 말, 더 말하면 나 죽어. <laughs> 그러니까 죽는 <죽은> 거죠. 것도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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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아 이래... <laughs> 설마 에디치 캐리에 대해서 말씀하시 건가요? <laughs> 아 미드 연습. 혹시 몰라가지고 다시 미드, 미드랑 그 코어 는데코가죠 미드 그렇죠 일본들이 오늘 상태가 좀안 좋죠 에디치님? <laughs> <laughs> <캐리라는> 이새들이 파티를 <웃음> <바로> <웃음> 놓고 <웃음> <웃음> 인보커 가져갔어? 인보커 아주 그냥 개족 같은 캐릭터였는데 시발 진짜. 어, 인보커를 새끼들 시발 인성이 그랬댔네. 오늘도 상대방의 즐거움을 위해서 죽었다. 와, 개 새끼들 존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발. 함코아가 <laughs> 이렇게 친절한 사람인 줄 몰랐네. 맨날 플레이든 시발 못하는 애들한테 맨날 뭐라 고 하면서. 그 저도 상대 저도 상대를 얘기했잖아요. 가려가면서 그렇게 말을 한답니다. 알아야 될 애들이 맞아. 모르면 화나죠. 아, 제가 도타 시간을 많이 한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있었는데요. 네. 그래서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. 네. 근데 도타 시간이 도타 높은데 시간? 못하면 화가 나죠. 아 그런 사람이 있어요? 하. <laughs> 좀 많은데.